일단 22년 연속으로 이 상을 수상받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고객분들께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좀 더 나은 제품, 서비스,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프로모션으로 고객들한테 보상하는 띵크웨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에 이어서 블랙박스 또한 14년 연속 받게 되어서 진심으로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지난달에 신제품이 나왔습니다. AI 기능을 강한 제품이니까 고객분들께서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롯데렌터카 22년 연속으로 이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최근에 저희가 새로운 사업으로서 티카라는 중고차 소매 브랜드도 런칭을 했습니다. 고객들에게 좀 더 신뢰를 줄 수 있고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렌터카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GS건설 자이 아파트 브랜드가 21년 1위를 수상하게 된 부분에 대해서 끊임없이 저희에게 신뢰를 보내주신 고객분들 그리고 주최 측 관계자 여러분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와 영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가 일상을 특별하게 하는 경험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올해 역시도 저희 브랜드 철학에 맞게 고객들에게 새로운 브랜드 가치를 선사할 수 있는 디자인 그리고 공간, 상품들을 많이 개발해서 유일하게 자이 브랜드를 선택한 고객분들만이 경험할 수 있는 브랜드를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움직이는 기계에는 윤활유가 필요합니다. GS칼텍스는 자동차용 엔진오일부터 산업용 윤활유까지 다양한 윤활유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1969년부터 현재까지 국내를 비롯하여 주요 해외 국가에서 저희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Kixx 많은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6년 연속으로 중고차 부문에 초청을 받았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대한민국 직영 중고차 넘버원 KCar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3년 연속 대상의 영광을 주신 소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객의 가치 창조를 통한 지속가능 경영을 지향하는 무영씨엠은 올해로 창립 41주년을 맞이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건설사업관리 전문 기업입니다. 대상의 영광을 주신 소비자의 믿음에 보답하면서 대한민국 건설산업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높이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언제나 고객과 함께하며 고객의 가치를 창출하고자 노력하는 무영씨엠의 발걸음을 지켜봐 주시고 대한민국 건설 현장에서 품질과 안전의 든든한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동화자연마루가 2년 연속으로 퍼스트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진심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상은 제품의 품질이나 디자인을 넘어서 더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 공간을 만들고자 하는 브랜드 철학을 높게 평가해 주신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동화자연마루는 더 신뢰할 수 있는 공간의 기준으로서 고객의 일상에 오랫동안 머무를 수 있는 브랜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5 퍼스트브랜드 대상 받았을 때 1년 목표가 열심히 해서 퍼스트브랜드 대상 2년 연속으로 받는 게 목표였는데 이렇게 목표를 이룰 수 있어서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전국 500여 개의 대리점 대표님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어떤 대리점을 방문하셔도 동일한 수준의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